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서진입니다. 이번에 또 여행을 가게 돼서 이렇게 오랜만에 오랜만에 네, 카메라를 여행으로, 여행 컨텐츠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이번에 가는 곳은 보이십니까? 타일랜드, 코끼리의 나라, 코끼리가 축구하고 있는 나라. 이번에는 태국 치앙마이를 갑니다. 여기를 가게 된 거는 이번에도 저 혼자 가는 건 아니고 제 채널에 자주 나오고 있는 이제 스티븐이라는 친구와 함께 또 여행을 가게 됐는데, 어, 그 친구가 먼저 조금 제안을 했어요. 한 삼 박에서 사 박 정도 여행을 가는 게 어떠냐. 그래서 어, 오케이, 뭐 가자 해서 가게 됐고, 태국으로 정한 건 스티븐이 방콕하고 치앙마이를 연결해주는 슬리핑 기차가 있다고, 그 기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 그리고 조금 휴양의 느낌으로 치앙마이를 가보고 싶다. 그래서 아, 오케이 좋다 했는데, 저희가 조금 늦게 알아보는 바람에 슬리핑 기차가 매진이더라고요. 좀 알아보니까 인기가 많은지 오픈 한 두 달 전부터 예매를 해야 되는데, 저희는 거의 여행 가기 한 삼 주 전? 그때부터 알아보니까 당연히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슬리핑 기차는 물 건너갔고 <laughs> 그래서 치앙마이에서만 머무르기로 해서 이번에는 치앙마이를 가게 됐습니다. 오, 공항 왔습니다. 공항. 어, 어디야? 날 봤어? 난 못 봤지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야.
아, 그만. 좀 준비를 좀 하고 있다.
아, 그래?
볼트.
아, 볼트로?
Yes.
난 그랩으로 했어, 그랩.
난 마이너를 응원한다.
창구가 어디야? 저 이야?
아, 이게.
아, 그러면은 짐 붙이고 환전 찾고
난 밥을 먹자. 왜냐면 너무 배고파.
들어가서 나 면세 산 게 있거든?
그래가지고 자꾸 혼자 할래? 어?
<laughs>
자꾸 이심도 혼자 사고.
아니, 이심 뭐 어떻게 내가 사줄 수가 없잖아.
아니, 그럼 말을 해줘야지.
<laughs>
나는 이심을 할 거다.
했어?
샀어, 샀어.
이심 샀어? 오케이, 오케이. 오, 바뀌었구나. 이거를 하나 떼서
수화물 보내기 A to Z.
여기에.
버벅, 버벅대는 중.
어, 뭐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laughs> 여기에 붙여주세요.
어, 문이 닫힌대. 잘 가라.
Bye, bye.
신기하다. 좀 버벅됐습니다.
오.
<laughs> 처음 하는 거라.
문도 한번 닫히고.
네.
맞아?
아. 네, 지금 저희 환전 다 했고, 아까 짐도 다 붙였고, 이제 시간이 한 몇 시간 남았죠?
한 시 오십 분입니다.
한 시 오십 분이고 한 세 시간 정도 남아서 돈배곰탕에서 제주 문어라면, 저는 곰탕 먹을 계획인데 두 시부터 문어라면이 십 퍼센트 할인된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렸다 들어가는 걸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인생은 꽃대로 되자 문어라면을 하려고 그랬는데 저희 오늘 새벽에 대한민국의 미래들이 와서 문어를 싹쓸이 해갔다고.
손, 손 왜 그래?
아니, 뻐, 뻐근해서.
<laughs> 손 왜? 비행기에서 볼 거.
비행기에서 비행기 공중납치 관련된 드라마 보려고 다운받고 있습니다.
저는 모나크 볼 겁니다. 모나크. 모나크 아십니까? 게임 뭐로 할까요? 아, 지금 일단은 <laughs> 비행기 좌석배 <laughs> 게임 이제 복도하고 중앙 자리가 있는데 둘 다 지금 복도를 원하는 상황이거든요.
공교롭게도 겹치네.
네, 그래서 비행기 좌석 복도배 가볍게.
홍콩 팟팟으로 가볍게 시작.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로 해. 그러면 이거는 순서는?
그래. 지는 사람이 먼저 하자. 아, 지는 사람이 나중에 하자.
그럼 이기는 사람 먼저.
어, 기분 좋게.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두 번 해서 그거 맞지?
어.
오케이.
또 뭘 또 괜히 또 물어봐.
<laughs>
다 알면서.
갈게요. 오케이. 아, 일, 아, 오.
일. 이겼다. 이거 해야 돼?
해봐. 영 나올 수죠.
해야 돼?
<laughs> 해보세요, 해보세요.
해야 돼?
아.
아, 여기서 영이 나오면 다시 하자. 어때? 한 번 더 영이 나오면.
어?
한 번 더 영이 나오면 다시 하자.
그런 게 어딨어?
어때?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어?
희귀하잖아. 영영. 보기 좋잖아.
아, 그러면은 우리가 룰을 하나 추가. 영이 두 번 나오면은 리셋되는 걸로, 게임 전체가.
어, 어.
그렇게? 그래, 한번 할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서 영이 나와야 되는 거네.
영이 나오지.
오케이.
내 복도지?
어?
너 가운데 한다며. 우리 가운데 배 그거잖아. 아직은
아직은 어, 판단은 일단 저기서 엄지척을 했기 때문에 아, 지금 열심히 해가지고 이겼는데 출입문 닫겠다는데?
단정 짓긴 있는데 어, 정황상 내 옆에는 아무도 없다. 바로 인생사 새옹지마 보이시죠? 누워서 갑니다.
넓게 가네. 아, 난 좋아. 괜찮아. 여기 넓어서. <laughs> 넓어.
넓게 가.
<laughs> 근데 좋네.
넓게.
어찌, 어찌됐든 한 명이 비니까.
둘 다 윈윈이지.
어, 너가 너무 좁다 싶으면 아예 쩔로 가도 되고. 그럼 여기를
어? 갈까?
어? 아니, 그렇다고 그냥 그렇다고.
아주 좋은 생각이야.
좀, 좀 부담이 더했다 이거지.
아니, 난 둘 다 쓸 거라서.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미안. 여기까지 넣었어.
어?
괜찮아.
<laughs> 아, 여기까지?
나 여기 요만큼 쓰면 돼.
아, 개빡치네. <laughs>
와,
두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기내식을 안 주기 때문에 자체 기내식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에피타이저를 먹고 식욕을 참지 못하고 저희가 보이십니까? 태국에 왔습니다. 태국. 저희 계획은 일단은 지금 숙소로 가서 짐을 풀고 올드타운 안에 플론 루디라는 야시장이 열두 시까지 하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간 보고 플론 루디 야시장을 한번 가는 계획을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거 아니야? 저거?
저거?
팔육삼육 써있잖아.
어, 맞네 맞네.
갑시다, 갑시다.
드디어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뭔가
네, 보이나?
어어.
네.
어.
네. 열으라고?
왜 열을 해 뭐를?
아, 아, 요거네.
아, 그 안에.
요렇게, 어, 이거 미리 말 안 했으면은 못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
아, 오케이.
여기 이 층에 팔 번.
이거 기숙사 아니야?
응, 됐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
도착, 도착.
도착.
좋은데?
하루에 만 오천 원짜리 호텔입니다, 여기. 이렇게
만 오천 원입니다.
나가봐야지.
나와서 좀 놀아봐야지.
Let's go, let's go. 태국 첫날 첫 끼는 케이에프씨로 확정됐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는 춥다가 이런 데 오니까 느낌 좀 이상하긴 하다.
취향만 부팅.
이런 경험은 좀 처음인 것 같거든.
나도 겨울에 동남아 오는 거 처음이야.
어. 근데 태국은 바, 밤에 돌아다니는 게 괜찮나?
태국?
어.
<laughs> 아니야, 치앙마이 치안 좋다 그랬어.
<laughs> 어, 치앙마이 치안 좋대? <laughs> 태국 하면은 저는 마사지, 코끼리, 옹박. 여기 온, 옹박 온다고, 아, 옹박이래. 태국 온다고 옹박 옛날에 액션씬 좀 몇 개 보고 왔습니다.
길이 어디야? <laughs>
그러네.
처음 다
인도가 어딜까? 저 내가 봤을 때 빨간색 저기가 인도 같은데 건너도 되는 건가?
여기를 건너야 되는데 좀 빡세게 다니거든? 여기 뭐지?
그러면 아, 여기가 아까 본 내가 이십사 시간 뭐 레스토랑이래.
어, 저기 갈까?
중국 가봐?
한번 가볼까?
저기서 그럼 먹고 부족하면은 <laughs>
아니, 그래도 첫 끼인데.
사람들이 꽤 있네. 있긴 있어.
프라이드 라이스. 여기 시도해보자.
Let's go.
케이에프씨에서 노선을 틀었습니다.
여기로.
<laughs> 꽤나 가까운데 음식점이 하나 있어가지고
나는 그냥 아 잠깐만, 아 고민이네.
나 정했어. Noodle with gravy sauce.
그래? 그럼 나는 요걸로 할게. 어, 음식 나왔습니다. 와,
약간 비주얼 합격?
비주얼 합격. 어, 냄새 난 너무 좋은데? 음, 약간 이 소스가 기내식에서 나오는 소스야. 뭔 느낌인지는 알지? 대충. 어. 이게 동남아의 여러분 특, 특징인 것 같아요. 이게 똑같은 밥인데 좀 더 길쭉하고 얇아. 음, 여기 면인 게 너무 신기하다.
이게 약간 요렇게 엄청 넙대대한 이게 면인 것 같거든. 왜냐면 내가 누들을 시켰으니까.
생긴 거는
약간 식감은 약간 젤리?
닭 껍질 같아.
어. 처음에는 이게 무슨 식감이지 했는데 먹다 보니까 또 맛있어.
얌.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
음.
너무 잘 먹었고, 스티브는
너는 어 살짝 아, 좀 느끼합니다.
살짝 좀, 아, 그, 살짝 좀 느끼했다.
내일부터는 이 소스 안 먹으려고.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그래도 뭐 첫 식사 치고는 나쁘지 않아.
솔직히 그냥 케이에프씨보단 나는 잘하는 것 같아. 어. 저희 이렇게 먹어서 얼마라고요? 팔천 원?
팔천삼백구십이 원.
아, 이서진의 야경 투어 하겠습니다. 야경 투어. 야밤 투어죠. 야밤 투어. 야경이 아니라. 재즈바인가 보다. 여기 전 세계 엠지들 모이는 데다.
그냥 엠지가 아니라 그냥 다 모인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노스게이트. 어.
그러네. 좀 유명하다 같아.
맥주 땡기네.
맥주 한 한잔
여기서? 여기서 근데 주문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여기서 하면
아, 저 앞에. 아.
어, 자, 두 번째 날 데이 투. 아침부터 저희는 고짐 갑니다. 고짐 아침 운동, 운동하러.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 원래 한 일곱 시에 가려 했으나 어제 새벽 두 시에 자가지고 <laughs> 우리가 너무 늦게 잤잖아. 오늘은 고짐 가서 헬스하고 밥 먹고, 그다음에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치앙마이에서는 일요일만 하는 Sunday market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Sunday market 싹쓸이 하고 또 재즈바 가는 걸로 한번 오늘의 일정. 어? 네.
스무디?
어, 스무디? 어, 뭐, try? Try? Try 해볼까? 오, 뭐 먹지?
요거트.
와우.
요거트. 너 먼저 먹어봐.
분위기가. 가위바위보?
아니, 먼저 먹어.
왜? 왜?
괜찮아.
어?
가위바위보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가위바위보.
내가 먼저 먹어. 왜? <laughs> 가위바위보야? 실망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과일 독식하면 안 된다. 무슨 말인지 알지? 맛있, 맛있어?
어?
맛있어? 하나 더 시켜?
<laughs> 아니야. 와, 나는 이게, 이게 더 놀라운데? <laughs> 아니, 약간 사이즈 반대로 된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더 비싸. <laughs>
와, 이거 뭐 거의, 와, 이건 거의, 아,
아이, 진짜 개웃기네. 아이고. 아, 스무디 개빡세네.
이게 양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테이크아웃을 했는데 양이 좀 너무 많이 줄었어요. 근데 심지어 빨대도 바뀌어가지고 지금 어, 빨대가 바뀌었어요.
사진 확인해봤더니 파란색 빨대가 내 거였어.
근데 처음 먹는데 딸기 맛이 안 나고 망고 맛이 나더라고요. 아, 진짜로 저희 좀 많이 지체됐거든요. 지금 아홉 시 십 분인데 이 진짜로 고짐 가겠습니다. 오, 오, 웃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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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마. 네, 여기 오. 지금 이제 저희 웨이트 끝냈고 마지막으로 크로스핏 사백 미터 달리기, 그 다음에 여기 턱걸이, 그 다음에 shoulder dumbbell press 한 이십 개 이렇게 세 개 한 세트 해가지고 세 바퀴 돌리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막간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오늘 고짐 어땠나요?
아, 고짐 사실 서울에서 이런 데 찾기가 힘든데 어, 여기서 이렇게 약간 좀 공장형 헬스장 와가지고 재밌었습니다.
네. 그치 그치. 어.
약간 공, 이런 헬스장만의 바이브?
매력이 어.
뭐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기구들도 엄청 오래되고 막 삐걱대고 하는데 그 맛이 있지 않나.
어, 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으니까 그렇게 되지 않았나.
가격도 하루 이용, 그, 어, 이- 이용량이 육십 바트예요.
이천사백 원.
육십 바트. 일 바트에 사십 원 계산했을 때 이천사백 원이면은 놀러와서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합니다. 여기. 대신에 샤워 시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운동만 하고 빨리 숙소 복귀해서 씻고 다음 스케줄 가는 게 훨씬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증금 느낌으로 신분증 내고 자물쇠 받아가지고 잠그는 방식이라서. 저희 씻고 나왔고 그럼 이제 점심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많이 많이 왔습니다. 많이.
사람이 많네요. 여기 한국인하고 중국인이 먹- 먹여 살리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네, 파란 누들.
사람들을 살려야죠. 아, 나보다 잘 살 것 같긴 한데.
파란 누들. 아, 아, 결정 났지 근데 우리.
거의? 네, 팔 번 라지.
그래, 팔 번 라지에다가 센, 센렉으로.
잠깐만. 어, 나도 그걸로 하고.
저는 좀 실패했습니다 이거. 내가 아이스티가 말이 아이스티지.
뭔데? 홍차?
어허, 그거야. 딱 그거야.
어,
홍차야, 홍차. 오, 약간 쌀국수 느낌이네. 오, 근데 냄새 좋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약간 갈비탕하고 쌀국수 섞어놓은 것 같아. <laughs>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요 라인이 지금 그 선데이 마켓을 여는 라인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아직 문을 안 연 것 같은데 좀 이따 여기가 다 문을 여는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왓프라싱이라는 금으로 막 둘러싸여 있는 사원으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열로, 열로 도는 건가?
여기 맞습니까?
사실 자유여행의 단, 단점 중에 하나가 이런 거에 대한 역사적 배경을 전혀 모름.
사실 어떻게 보면 단점인데 우리가 공부를 안 한 거야.
또 어떻게 보면 사실 들어, 들어도 사실 근데 모르긴 하거든.
우리가 <laughs> 게으른 거야. 공부를 했으면 알 건데.
근데 사실 공부하고 싶진 않았어.
나도.
<laughs> 오, 와, 죽인다 이거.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와, 이게 다 금이라고?
이게 지-, 진짜 금인가? 이게 순금 같진 않은데 도금, 도금인가? 어, 뭐야?
이게 너 거.
병으로 주네.
그러게.
아, 얘네가 만드는 건가 보다. 이 뭐가 써있네. 얘네 브랜드가. 여기 자유여행 오시는 분은 지엘엔을 많이 사용을 하세요. 하나카드 트래블 카드 제가 쓰고 있는데
빡치심. 지금 카드 안 되는데 많아가지고.
카드가 되긴 되는데 뭐 얼마 이상 해야지 카드를 받고 뭐 그래가지고 지금 카드에 있는 돈을 전혀 못 쓰고 있어요. 일단 지금으로서는 환전하든지 아니면 지엘엔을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맛있다.
괜찮아요 이거?
맛있어.
맛있어? 오케이. 오렌지 내, 껍질을 넣어서 그런지 냄새가 나.
아, 진짜?
음.
한입 try 해봐야지.
오.
맛있어?
특이해, 특이해.
이것도 커피지.
음, 커피인데 특이해.
우와. 오, 되게 부드러운데?
어, 특이해, 특이해. 나도 한번 마셔봐도 되나요?
아, 딱 좋아. 향은 뭐 딱히 모르겠는데.
오.
딱, 딱 콜드브루.
부드럽다.
그치?
어, 되게 부드럽고 쓴맛 이런 게 없네.
맛있어.
어, 괜찮, 맛있다.
그냥 솔직히 한
둘 다 추천합니다. 요거 여러분들.
뭐지?
블랙, 블랙 주스, 그 다음에 이게 만다 만디인가?
Black juice, cold brew. 어, 이거 맛있어, 맛있어.
만다 만디. 저희가 직접 직원한테 추천을 받아서 먹은 거니까 혹시 여기에 오시면
왓프라싱 사원 왔을 때 바로 앞이어서 오기 편합니다.
어, 그냥, 그냥 오세요. 여기 여기서 쉬세요. <laughs> 이미 선데이 마켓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명동 아니고요. 네, 치앙마이입니다. 치앙마이. 비누 사는 남자. 시작하자마자 비누 건지고 시작하는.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이따 살 것 같아서. 아니, 비누 향이 좋아.
음.
굉장히 좋았어. 아, 집에 사실 비누가 많긴 한 것 같아. 사고 보니까. 많아도 산다. 그것이 비누.
아, 시작하자마자 지갑이 열렸네. 약간 분하다.
왜, 왜? 좋게 생각해.
아, 좋은데 약간 이런 나의, 나의 팔랑귀,
괜찮아. 팔랑, 팔랑손 아니야?
팔랑선, 팔랑코.
<laughs>
왜냐면 향 맡고 사버, 사버렸어.
아, 팔랑코.
지금 아까의 풍경과는 다르게 사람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은 이제 심각한 고민을 하나 안고 있는데 지금 약간 태국, 태국 스타일 상의 티셔츠를 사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눈에 불을 켜고 찾아보는 중입니다.
심각해, 진짜 심각해요, 진짜.
과연 그는 오늘 찾을 수 있을 것인지. 오늘 구매 가능한가요?
어, 오늘, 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마음에 드는 게 있었나?
저도 뭐 확 땡기는 건 없었어요.
아, 딱 이거다 싶은 거 없었어?
네, 그, 그런 게 없었어요, 지금.
아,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지금, 아, 좀 속상해요.
왜죠? 없어서?
지금, 네, 없기도 하고, 지금 건진 게 없어서.
<laughs> 약간 이런 데 오면 건져야 될 것 같은 그런 약간 책임감?
어, 어, 그런 괜히 있잖아, 뭔가 느낌이. 어, 뭔가 손에 그래도 한두 개 들고 가야 기분 좋은 맛이 있는데,
그런 게 생기는데. 네, 속보입니다.
어?
급하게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요.
아,
그의 시선이 향하는 것을 보면은 이런 옷이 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 약간 헨리넥 스타일이라고 봐도 무방한.
그렇지, 그렇지.
어떠신가요?
괜찮은 것 같아, 일단. 음,
한번 좀 사이즈감을 보시는 게, 그러면 음, 사이즈가 라지?
이게 엑스라지.
내 생각에 색깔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좀 더,
에? 그래? 난 흰색 하려고 그랬네.
어, 그냥 그건 너 맘대로.
하면은?
그는 살짝 마음에 드는 것 같은 표정입니다. 클로즈업 한번 들어가지고.
일단은, 알겠어, 알겠어.
왜? 찜?
찜, 찜. 찜으로.
아, 더 보자고?
일단은, 오케이.
일단은 일, 일 픽?
괜찮아요. 아, 일단 괜찮아요.
일 픽?
어.
그는 꽤나 신중합니다.
네?
다시 안 오면 못 사는 거야.
근데 지금 백구십구라고 있잖아.
백구십구?
어.
어.
근데 가격표 안 붙어 있잖아.
어.
내가 좀 바꿔볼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러면 한번 시도 해보지.
약간 백오십까지?
한 두 장 사면 백오십 해줄 것 같긴 해.
아, 두 장?
어. 한번 시도해볼 가치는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혹시 오면 제 시도를 한번 해볼게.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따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과연 라비는 해가 지기 전에 옷을 살 수 있을지 지금 끊지 말고 계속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왔습니다.
아, 이거는 긴 거네.
아, 어, 낭패. 화이트가 없네요. 아쉬움에 한 다섯 번 물어봤고요.
라지구나.
<laughs> 할 거면 네이비밖에 없었네요.
아, 네이비? 네이비 너무 많은데? <laughs>
네이비는 기본템이라.
하나 해보지 뭐, 그러면.
그래, 그냥 해.
그래. Can I get two piece for three hundred? Can I get two piece for three hundred?
삼백오십? 두 개에서 삼백오십까지 주신다는데요.
오, 괜찮은데?
그러면은
저는 말씀드리지만 신중한 편입니다.
흰색이 낫겠다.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이제 결제하고 나중에는 입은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뿅. 노스 게이트는 어제 가봐서 새로운 바를 한번 가보자.
바이브가 남자들
이렇게 생겼고요. 재즈바에서 사실은 이런 걸 상상을 했었거든요. 어, 최초에 상상한 재즈. 어제는 어제 되게 좋았는데 내가 상상한 느낌은 아니었고, 근데 되게 신나게 잘 놀았고 스트레스 풀었고, 오늘은 좀 힘들었으니까 풀어주는 느낌으로. 아까 거기는 좀 loose해서 한 1시간 이상 있으니까 노스 게이트 재즈바로 다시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고 여전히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가 제일 핫한 것 같아요.
Okay, back to the blues.
Vibe는 알죠? Vibe는 알지. 들어가기 두렵다. 어, 갑자기 꼭, 꼭 들어가서 해야 되나?
갑자기
<laughs> 가보자. 아, 힘드네. 전쟁의 현장. 와.